보시면 우선 문제부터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문제부터 먼저 푸는 거죠. 자, 본문을 보지 않고 먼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칠 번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읽, 읽어볼까요?
네, Was ist Max죠.
어, 맞, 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 네 개의 예문 중에서 Quatsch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네.
어느 게 말도 안 되는 건가요?
일 번, 사.
일 번, 사 번은 무슨 뜻이에요? Tageszeitung 일 번, 사 번은 eine Wochenzeitung 무슨 뜻이에요?
일반지, 이 번.
일간지와 주간지입니다. 이 번은요?
어, 잡지.
잡지죠? 동의어가 뭔가요?
어,
마가진이죠.
네.
마가진이요.
마가,
영어의 매거진 써놓으세요. 동의어 싸움이 독해에서는 알파요 오메가죠.
네.
자, 그럼 삼 번은 한번 봐보세요. E-Mail-Werbung. 이게 답이 될까요? 안 될까요? 너무 동떨어져 있죠?
네, 네.
예, 이 번인 답인데요. 자, 구십팔 번에 가볼까요?
네.
언제 Ausgabe가 나오냐는 거죠?
네, 네.
Ausgabe의 뜻이 뭐예요?
어, 워- 원래 몰랐는데 찾아보고 알았어요.
네, 기본적인 뜻은 give out이죠, 영어에. Ausgeben이죠. Ausgabe의 기본적인 뜻은 무슨 뜻이에요? 돈을 쓰다란 뜻이죠. 지출하다 이런 뜻입니다.
네.
여기서는 책이 나오다, 책에 관련된 얘기니까 출간이 되겠죠.
네, 네.
예. 그러면 이런 건 찾아야 되죠?
네.
그런데 뭐 일 년 뒤에 나오는 책을 광고하지는 않겠죠?
네.
네, 그래서 일 번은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에 구십구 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요. 자, 상식 문제라고 체크해 두시고요. 독해 문제는 상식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가 열 문제 이상이 출제됩니다. 본문에 보면 오히려 더 헷갈리는 문제가 훨씬 더 많겠죠.
네.
일, 이, 삼, 사 번 보세요. 몇 개의 책을 구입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죠. 그죠?
네.
몇 개의 책을 보통 내야 돼요? 한국에서는요.
어,
주문하면
하, 학원, 뭐,
그, 그렇죠. 그리고 반납도 가능하죠. 독일에서는 keine죠.
네네.
책을 사야 될 의무는 없는 거죠. 사실 이런 문제는 말도 안 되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꼬아서 낸다. 이런 걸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두 번째로 이렇게 문제를 다 풀었다 치, 치면 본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정확히 구십칠 번에 해당되는 단어를 찾아내라. 그게 두 번째 공식이죠.
네네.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문장의 주동문만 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Was ist Max? 어디에 해당되는 말이 있나요? 정답에 해당되는 말이
어, 스펠 하우스가
어디 있나요?
그, 바로,
Zwölf, 가능하면 독일어로요. Zwölf Ausgaben pro Jahr.
네,
Pro Jahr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은요?
어,
Das Jahr, 그냥 das Jahr로 쓸 수 있습니다. 또는 jährlich.
예,
Jährlich는 안 써드려도 되겠죠?
네네,
Das Jahr, pro 대신에 das Jahr 또는 jährlich, pro Jahr 이 세 개를 동시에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여기다가 밑줄 치고 반드시 밑줄을 쳐야 됩니다. 그리고 구십칠 번이라고 써주세요. 자, 구십팔 번 구절은 어디 있어요? 그 다음 문장 가면 되죠? 어디 있나요?
어, 어,
Ab der nächst erreichbaren Ausgabe 이렇게 여기에 밑줄 치고 구십팔 번이라고 써야죠.
네,
독해 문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정답이 있는 구절을 찾아야만 답이 나옵니다.
네.
혹시 거기 nächst erreichbar, nächst erreich 사이가 떨어져 있나요?
아니요, 붙어.
예, 띄세요. 짝대기를 그으세요. nächst 다음에 띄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erreichen이라고 밑에다 쓰고요.
네.
erreichen이 무슨 뜻이에요?
다다르다.
achieve의 뜻이에요.
어찌.
예, 그냥 reichen은 무슨 뜻인가요? reach, R E A C H. Reach는 어디 어디에 다다르다고, erreichen은 성취하다 뜻입니다.
음,
여기서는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그런 뜻이 훨씬 더 기본적인 뜻입니다. bar는 무슨 뜻이에요? erreichbar. 영어의 able의 접미사죠. 뭐뭐 할 수 있는 이런 뜻입니다.
네,
네.
네, 네네,
그 다음에 구십구 번은 어디에 찾아내면 맨 마지막 문장이 당연히 답이겠죠. 마지막 문제니까요. 어디에 있나요?
네. 어,
주동목만 보라고 그랬죠? 주어가 뭐예요? Bestellung.
어, diese
동사 kann
동사 어, 어, kann werden.
abgestellt werden.
아, 아, 네, 네,
다시요. 지금 같이 외우겠습니다. 우리가 발음이 정확해야 우리 두뇌가 외국어로서 기억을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죠.
네, 네.
자, 안 보시고 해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Die Bestellung kann abgestellt werden.
어, 한, 네, 네,
자꾸 제 발음을 좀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Innerhalb zehn Tagen abgestellt. 그냥 bestellen하고 abstellen하고 반대말이죠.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로죠. 이게 여기에 밑줄 치고 innerhalb abstellen werden 여기에 구십구 번이라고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취소.
자, 여기까지 공부했다고 쳐요. 그럼 다음에 또 중요한 한 가지 독해 공부법이 남아 있습니다. 뭘까요? 주동목을 외우는 겁니다. 자, G, E, 자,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음, 네.
Sie erhalten Max 이렇게만 해요.
그 diese
Max 대신에 짜이, 그 Max 뒤에 Zeitschrift Max 이렇게 고치세요. 다시요. Sie erhalten eine Zeitschrift 콤마 Max 이렇게 고쳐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주동목 한번 읽어보세요. Sie
어, das Abonne, Abonnement,
아닙니다. Sie가 주어입니다. Sie können
아, 이, Sie können kündigen.
das Abonnement
네, 네.
das Abonnement
Das Abonnement kündigen.
예, kündigen 그렇게 외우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자, 눈 감으시고 Sie können 두 단어씩 하겠습니다. Sie können
Das Abonnement kündigen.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Das Abonnement kündigen 좀 더 빨리요.
어, Sie können das Abonnement kündigen.
쉬고 좋습니다. 반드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걸 잘해야 됩니다. 들여 마셨다가 Sie können 다시 들여 마시고 das Abonnement kündigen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마지막 문장 하겠습니다. 주어
네. Diese Bestellung 어, kann abbestellt werden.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딱 네 단어밖에 안 되죠. Diese Bestellung kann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제, 제 발음을 따라서 하세요. Diese Bestellung kann
Diese Bestellung kann
abgestellt werden.
abbestellt werden.
좋습니다. 그렇게 해요. 꼭 독일어에 지금 뭐 고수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한 십 년 한 것 같아요. 자, imitiere 따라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네, 네.
이렇게 체크를 다 하셨나요?
육아 다시 공부할 때는 뭐만 공부한다? 먼저 문제를 보고 어디 위치했는지 파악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한다? 금방 얘기했듯이 주동문만 끊임없이 반복을 한다. 어떤 때까지? 이 책이 여기 보시면 제 책이 어떻게 됐어요? 다 낡아졌죠? 이렇게 낡아진 책 받침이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무한 반복한다. 이런 사람이 합격하는 겁니다. 자, 구십칠 번에 잠깐만 보겠습니다. 삼 번 이메일 Werbung 잠깐 봐주세요. 보셨나요?
네.
자, 이메일 Werbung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플렉스 시험이나 스널트 시험은 뭐라고 그랬어요? 문제은행에서 뽑아내는 것이다. 그럼 이메일 Werbung이 어디에 나왔는지 잠깐 보시겠습니다. 구십육 쪽으로 갑니다. 구십육 쪽 피셨나요?
네.
자, 사십칠, 사십팔 번 본문 보시나요?
네, 네.
요거를 같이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제목이 Das E-Mail, 예, Das E-Mail 자체가 시험에 나온 겁니다. 이메일은 서울대 대학원 시험에도 자주 출제됐습니다. 수능에서도 출제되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출제될 가능성 높다. 그리고 듣기 문제에서 이메일은 반드시 출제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메일에 관련된 제가 그 듣기 문제, 듣기 독해 문제를 앞으로 강조해서 해나갈 예정입니다. 다음 문제는 몇, 몇 쪽이죠?
어,
이 권이죠?
네.
아닙니다. 삼 권에 이백십팔 쪽 가겠습니다.
삼 권에 이백팔 쪽이요.
예, 지금 이백십팔 쪽 맞죠?
네.
같은 내용이죠? 이렇게 주제별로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백십팔 쪽은 자, 어떤 내용인가요?
어, 여기 마가진,
네? 똑같이 마가진이죠? 아까 마가진의 동의어가 뭐라고 그랬죠?
사이, 사이트,
예, Zeitschrift 또는 Magazin. Magazin이 영어에 뭔가요?
매거진.
뭐, 좀 매거진이죠. 철자가 똑같죠? 왜 그럴까요? 자, 독일어는 로마어, 라틴어, 히브리어의 조합이죠?
네.
같은 로마어나 라틴어 어원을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해볼까요? 자, 문제를 딱 보면 본문을 보는 거 아니라 뭐부터 먼저 본다? 첫 번째 공식, 문제부터 먼저 본다. 자, 볼까요? 문제?
Wofür wird hier Werbung gemacht?
예. 일, 이, 삼, 사 번 보세요. 말도 안 되는 예문이 있나요?
어,
어려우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그냥 구십칠 번으로 가거나 또는 첫째 문장의 주동목에 반드시 답이 있다라고 했죠. 주동목만 한번 볼까요? 문제를 풀고 싶다.
네.
주동목만 볼까요? 첫 번째 문장. 자, 주어가 뭔가요?
Das Sprachmagazin.
그렇죠. 대문자가 몇 개 있지도 않아요. 독일어는 무조건 대문자가 주어예요. Sprachmagazin이에요.
네네.
Magazin 딱 왔다. 그럼 답이 어디 있나요?
어, 사 번이요.
그렇죠. 동의어가 나오면 바로 그냥 답이에요.
네네.
이렇게 쉬운 문제가 또 없죠. 우리가 공식을 외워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독해 시험에 들어가면 주, 주석쌤도 플렉스 시험에 가끔 가면 어떻게 돼요? 백사십 번까지 시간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네.
그냥 찍어야 되잖아요. 근데 찍는 공식이 필요하다 이거죠.
어, 네네.
그렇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시간이 없는데.
네.
이거 시간 여유 있게 푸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플렉스 시험. 다들 시간이 부족합니다.
네.
자, 구십칠 번 갑니다.
Welche Themen werden bei Porträt behandelt?
예, 발음도 아주 좋았습니다. 좋아졌어요. 자, 첫 번째 문제가 아, Sportzeitschrift라는 스포츠 magazin이다라는 답이 나왔기 때문에 같은 내용을 배경으로 해서 풀어줘야죠.
네. 네.
그러면요.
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 삼 번.
네.
뭐 팩스, <laughs> 이거 뭐 지금 팩스 팝니까? 또는 뭐 컴퓨터 게임을 팝니까?
네네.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스포트라이트가 지금 뭐 그 언어 magazin이라고 그랬어요. Language magazine이라고 그랬는데 말도 안 되죠.
네.
Language면 당연히 다른 나라 문화가 나오겠죠. 이렇게 상식으로 푸는 문제들이 많아야 된다. 독해는 절대로 실력대로 풀면 큰일 난다.
네.
구십팔 번 가겠습니다.
네. Für wen ist Sportreich besonders geeignet?
네, 발음도 아주 좋습니다. 자, für 물결 geeignet sein 꼭 외워야 되는 숙어 중에 하나죠. 전치사 문제로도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답은요?
일 번이요.
그렇죠. 다른 거는 답이 될 수가 없죠. 부모님, 뭐 저널리스트, Theaterkritiker 이런 거하고 무슨 language하고 language magazine하고 관련이 없잖아요.
네.
예. 자, 이게 끝났으면 그 다음에 뭐 하는 거라고요? 정확한 위치를 정하자. 자, 구십육 번에 딱 주어니까 Sprachmagazin에 밑줄 치고 구십육 번이라고 쓰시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 구십칠 번 어딘가요? 두, 두 번째 문장에는 없죠?
어, 네.
그럼 구십팔 번이 먼저 나오죠? 이런 경우는 드문데 조심하세요. 원래 순서대로 답이 나와야 되는데 문제가 출제돼야 되는데 이렇게 뒤바뀐 경우도 있다. 왜 그래요? 너무 쉽게 출제하니까 이 사람들이 약간씩 꼬기도 합니다.
네.
어디에요? 구십팔 번 답.
Englischunterricht.
그렇죠. 그리고 das passende Material 밑줄 치시고 Material für Englischunterricht 이게 답이었죠.
네.
그 다음에 구십칠 번의 답은 어디 있나요? 없죠?
네.
Landeskunde 밑줄 치시고 Landeskunde가 Information über andere Länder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독독으로 공부하는 거를 제가 저희 주석독일어 카페에 계속 올리고 있어서요. 우리 회화하기 공부하기 쉽게 제가 문자를 드릴 거예요.
네.
예, 그거는 제가 설명을 굉장히 많이 혼자 공부할 수 있도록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동동만 고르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세요. 지금 외우겠습니다. Das Sprachmagazin
Das Sprachmagazin
동사
prä- präsentiert sich.
그렇죠. 지시가 나오면 목적어가 없겠죠. 끝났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어, Sie
Sie finden.
finden das passende Material
자, 좋습니다. 자, 다음 문장.
어, spannende Ar- Artikel suchen.
자, sorgen für 영어의 take care for죠. 똑같죠?
네네.
예. 전치사 시험 문제로 자주 출제되겠죠. 전치사 나올 때마다 번쩍번쩍 머릿속에서 아, 이거 시험 문제다. 그렇게 생각을 해, 하셔야 됩니다. 따로 전치사만 공부할 수는 없다. 다음 문장 갑니다.
어, Landespunkte und Ge- Geschichtsthemen werden genannt.
그렇죠. 이렇게 외우면 지금 뭐 많아봤자 네 문장, 네 단어죠. 이거 외울 수 있다. 그냥 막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무한 반복하자. 어떨 때까지? 이 책이 다를 때까지. 예. 그리고 마지막 문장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Sie sichern sich
네, sich.
ihr kostenloses Exemplar. 몇 형식 문장이에요? 사형식 문장이에요. 이때 sich는 삼격 목적어고요. Ihr Exemplar가 사격 목적어.
네,
이렇게 외워주시고요.
네,
자, 여기 sorgen für 있잖아요.
네, 네.
밑줄 치시고요. 삼 권의 백십오 쪽 육십구 번에 가보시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자, 여기서 육십구 번 한번 읽어보세요. Er.
Er gilt als Sorgenkind des Vaters.
자, 무슨 뜻이에요? Sorgenkind가. Sorge가 무슨 뜻이에요?
근, 근심.
근심. Kind는요?
아이.
그렇죠. 걱정을 주는 아이란 뜻이죠. 이게 문제덩어리 아이란 이런 뜻이 아니에요.
네.
자, 육십육 번부터 이게 팔십오 번까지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그랬죠. 왜? 독일어로 독일어를 설명하는 문제들이 나와서 학생들이 가장 힘든 문제가 이 문제일 수도 있다 하는 게 제 주장이죠. 그럼 이걸 어떻게 공부해야 돼요? 나올 때마다 독독으로 공부를 하자. 독한으로 절대로 공부하지 말자. 그래서 제가 동의어를 항상 뭘로 공부를 시킨다? 독일어로. Sorgenkind. 그리고 거기에 한 번 더 외우세요. 다시 본문으로 되돌아가세요. 이백십팔 쪽에는 Sorgen für라는 동사가 나왔지만 백십오 쪽 문제 Frage neunundsechzig에서는 Sorgenkind가 다 문제가 또 나왔다. 같이 공부해 줘야 되는 거죠.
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지금은 두 개의 동의어만 했지만 동의어가 다섯 개가 나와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Sorgen für와 관련된 동의어 또는 관련된 숙어가 다섯 개가 있어요. 이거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 그러면 체해요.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답은 뭐예요? 육십구 번?
이렇게 됐고요. 어, 이 번이요.
이 번이죠. 일 번은 뭐 뜻이 전혀 반대죠. 예, 그렇습니다. 요것도 독독으로 그냥 외워주세요.
네.
Er macht dem Vater Sorgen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되돌아오셔서요. 예, 그 다음에는 이 권으로 넘어가야 되죠.
네.
이 권의 백사 쪽으로 갑니다. 피셨나요?
네.
지금 계속 Zeitschrift, 마가진에 관한 독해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자, 이 권의 백사 쪽 백 번에서 백일 번 풀겠습니다. 문제 보시고요. 조금 어렵습니다. 이거는 이 권 수준으로 flex가 나온다. 일 권은 너무 어렵고요. 그렇게는 안 나옵니다.
네. 어,
자,
Was sagt der Text über den iPod?
아이포드는 우리가 상식으로 풀 수 있죠. 한번 풀어볼까요? 아이포드가 뭘까요?
어, 일, 네. 일 번 아니에요.
삼십일 유로. 삼십일 유로는 우리나라 돈은 어느 정도인가요?
사만 원?
사만 원에 아이패드를 살 수 있나요?
아니요.
못 사죠? 상식으로 풀 수 있다. 이 번이요.
Der iPod ist ein Werbegeschenk.
자, 아까 werben 했죠? 이메일 Werbung. 무슨 뜻이었나요?
저 이메일 광
그렇죠. 광고죠. Werbegeschenk. Geschenk는 무슨 뜻이에요?
선물?
그렇죠. 동사는 뭐예요?
어, 이렇게.
Schenken이죠. 과거 거의 다 규칙동사예요. Schenkte, hat, geschenkt죠.
어, 네.
그리고 과거분사 geschenkt에서 온 거예요.
네.
Das Geschenk죠. ge가 들어가면 보통 무슨 뜻이에요? 전체를 들어서 뜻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Werbegeschenk는 Prämie라고 써주세요. Prämie. 자, 본문에 Prämie가 나오나요?
네, 나왔어요.
그 동의어를 반복해서 설명해 놓은 거죠. 이게 답이죠.
네.
자, 백일 번 가보겠습니다.
Das gilt für das, für das Abo.
Abo가 뭐예요? 아까 Abonnement 기억나나요?
네.
그거예요. 한번 나온 단어는 반드시 내 것으로 만들어준다면 또 나온다. 동사, 동사는 뭘까요? Abonnieren, werben, 인자, inserieren. 지난 시간에 한번 하지 않았나요? 제가 광고의 동의어? Das Inserat, Werbung.
네네네.
기억나시죠? 이거예요. 동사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 시간에는요. Abonnieren, inserieren, werben.
네. 네.
예, 쓰셨나요? 예. 자, 볼까요? 몇 년 동안 유효할까요?
음,
자, 이렇게 헷갈리면 여기 잘 보세요. 삼 번, 사 번이 kündigen이죠.
네.
그리고 일, 이 번이 ein Jahr죠.
네.
그런데 이 번 보세요. In jedem Fall X표 치세요. 자, 영어에 every가 나오거나 all이 나오는 거나 그럼 절대 답이 아니죠. 독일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jeden Fall, 뭐 alle 이런 게 나오면 절대 답 아니에요.
네.
지우자. 그리고 삼 번 보세요. Immer 나왔죠? 절대 답이 아니야. 이 세상에 항상 뭐다 이런 게 다 틀린 거예요. 그냥 무조건 지우면 돼. 사 번 보세요. 자, 일 번 아니면 사 번이 답이겠죠?
네.
자, 일 년 약정인가 한번 볼까요? 마지막 문장 한번 보세요. 일 년 약정 맞나요?
어, 아니요.
어, 어디 있나요? 좀 어려워요. 일 년 약정이라고 안 하고 다른 말로 표현이 바꿔져 있겠죠. 어딘가요?
어,
어렵죠? 이건 어렵습니다.
네.
자, 어차피 좀 풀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백일 번이니까요. 두 번째 문장 보세요. Sie abonnieren 맞아. Für die nächsten zwölf Ausgaben. 여기 밑줄 치시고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Zwölf Ausgaben. Zeitschrift가 zwölf, 열두 권이 나와요. 그럼 몇 년이에요?
일 년이요.
일 년이죠. 요거 요렇게 어렵게 나와요. 쉽지 않죠?
네.
그리고 상식으로 알아두세요. 독일은 거의 일 년 계약입니다.
네.
자기 마음대로 회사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독일은 베를린부터 뮌헨까지, 프랑크푸르트까지 그 부엌 시설도 똑같이 생겼죠?
네.
독일어도 똑같이 생겼어요. 모든 단어들이. 그리고 얘네들 잡지 구독 기간도 똑같아요. 왜 그럴까요? 독일의 법령이 소비자를 위한 법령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런 상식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네.
자, 주동목 외우시겠습니다. 다시 백사 쪽 본문에 들어와서요. 자, 첫 번째 문장이요. Sie.
Bestellen.
자, 거기다가 die Zeitschrift 맞아 이렇게 고치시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장 die Zeitschrift 맞아 고치시겠습니다.
네.
Ihnen
Ihnen
geliefert. 자, wird geliefert 다 해야 돼요. 두 번째 문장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Die Zeitschrift 맞아
Die Zeit 맞아.
Ihnen, 아니 wird를 넣으셔야죠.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빨리 했네요. Die Zeitschrift 맞아 wird 여기까지
네. Die Zeit 맞아 wird Ihnen geliefert.
geliefert. 아주 좋습니다. 수동태죠. 수동태인데 삼격 목적어가 Ihnen 복수의 삼격이 들어가 있죠. 이런 문장들을 외워두면 수동태 문장이 시험에 안 나오는 경우는 없죠. 이거 그냥 막 거저, 거저 따는 거죠. 계속 갑니다. Und
Und bekommen.
주어가 뭘까요? 이거 주어가 빠졌어요. 이 책이 잘못됐어요. Sie bekommen이에요.
네. 네.
말도 안 되잖아요. 앞에 문장이 Zeitschrift가 주어인데 bekommen이 주, 복수가 주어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네. 없.
뭐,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당신이 받는다는 뜻이죠. 존칭의 Sie가 들어가줘야 돼요.
네.
Sie bekommen einen?
Sie bekommen einen iPhone.
그렇죠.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그렇게 빠르게 내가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무작정 하자. 그래야 점수가 팍팍 높아집니다. 자, bekommen 동사 동의어 제가 여러 번 강조했는데요. 뭐뭐 있죠? 네 개?
Erhalten.
그렇죠. Erhalten, empfangen, kriegen.
네.
예, 좋습니다. 빠르게 적으시고요.
네.
그 다음 문장 갑니다. Sie abonnieren.
Sie abo, abonnieren ma Besuchszeitigen Maja.
예, 그렇게만 주동목만. 그 다음 문장. Die Bezugszeit
Die Besuchszeit verlängert sich.
거기까지만. 처음에는. 그 다음에 내가 정말 자신 있다. 그러면은 전치사구를 하나 넣는 거예요. Die, die Bezugszeit verlängert sich um ein Jahr. Jeweils 넣지 말고 전치사구를 한 번 더 넣어서 다음에 할 때는 외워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 능력을 점점 더 키워가는 거예요. 몇 번 해야 된다? 시험 볼 때까지 이십 번 이상을 해야 된다. 그래야 내 거가 됩니다. 자, 오늘 독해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은 문법으로 들어가겠습니다.